어디 길거리 다니면서 막 이렇게 조잘조잘 떠드는 모습 보면, 예,
<laughs> 막 웃고 너무 좋아가지고 뭐가 그렇게 좋아.
그 모습이 너무 예뻐 보이고, 예.
<laughs> 네. 네네.
또 두 번째로는 피부 좋은 남자든 여성분이든 20대 분들 보면 참 부럽더라고요, 저는.
아, 그렇죠. 네. 정말 이렇게 피부를 보면 나이를 알 수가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사실 요즘에 그 마스크를 좀 많이 쓰다 보니까 또 마스크 쓴 데는 조금 이렇게 피부가 안 좋아져가지고 좀 가렵기도 하고 그래서 관리가 필요하고 그런데요. 저는 이제 제가 첫째고 제 여동생들이 이제 둘이 있으니까 여자들 3명 모이면은 맨날 피부 관리를 뭐 하고 뭐를 쓰고 뭐를 발라라 맨날 그러는데 오늘 이제 피부 관리를 위해서 아주 꿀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예.
네, 피부 관리 그 비결. 어두운 얼굴을 아주 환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돈 버는 레시피에서 만나봅니다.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내리쬐는 7월의 뜨거운 햇살. 마스크 속 피부는 더욱 늙어간다. 이럴 때 우리의 고민은?
조금만 소홀하면은 피부는 티나잖아요.
예전에 젊었을 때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어서.
요즘 남자들도 관리받는 시대라서요.
곧 다가올 노마스크 시대를 맞아 피부 관리는 필수. 여름엔 땀과 피지가 노폐물과 섞이면서 모공을 막아 트러블이 생기기 쉬운데 마스크로 생긴 피부 마찰은 피부 염증의 원인이 된다고? 여기에 하루하루 다르게 점점 처지고 늙고 있는 피부. 피부의 시간을 거꾸로 돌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예뻐지고 돈도 벌 수 있다.
굉장히 보람 있고 아, 제 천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깨끗하게 탄력 있게 자신 있게 피부 건강도 챙기고 예뻐지기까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며 그야말로 승승장구. 오늘의 돈 버는 레시피 지금 시작합니다. 고객들의 신뢰를 듬뿍 받는 월 매출 1억 원의 주인공이 있다? 혹시 오늘의 주인공이세요?
여기 월 매출 1억 원을 버시는 분이 있다고 해서 왔어요.
음.
혹시 맞으신가요?
네. 예, 맞습니다.
정말 부럽습니다. 열정이 곧 성공을 만든다. 이미선 대표.
그 월 매출 1억 원을 어떻게 벌고 계시는 건가요?
음. 맨입에 알려드릴 수는 없고 저만 따라오세요.
월 매출 1억 원의 비밀이 궁금하다면 채널 고정.
보세요.
아플만한데 미동도 하지 않는 이분, 설마 월 매출 1억 원의 비밀이 왁싱?
아, 뭐 왁싱같이 은밀한 관리도 하지만 저희는 total beauty shop이어서 주름, 모공, 뭐 홍조, 뭐 탄력 이런 모든 전체적인 관리를 다 하고 있어요.
피부 고민 때문에 오는 손님들로 가게 안은 인산인해.
그 다크서클이 좀 심하고 뱃살이 좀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좀 피부 홍조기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미백이 좀 좋을 것 같아서 받으러 왔어요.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으니까 피부가 안 좋아지더라고요.
여름철에도 좀 시원하기도 하고요. 요즘 남자들도 관리받는 시대라서요. 왁싱하러 왔습니다.
손님들의 관리 고민도 각양각색. 한마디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토탈 케어를 할 수 있다는 건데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신 거예요?
제가 원래는 영어 선생님이었어요. 그래서 해외 논문이나 뭐 해외 인스타 같은 걸 보면서 플라즈마의 기능을 잘 활용하면 미용에 잘 적용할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 플라즈마 관련된 기술을 한국에 도입하게 됐습니다.
이미선 대표의 돈 버는 레시피 하나. 새로운 정보가 곧 돈이다. 늘 트렌드에 주목하라. 최근 마스크를 벗은 맨얼굴을 드러낼 일이 많아지면서 이전보다 피부 관리에 대한 높은 관심이 이어지고 있다는데요.
대한민국 미용은 굉장히 트렌드가 빨라요. 순식간에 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뒤처질 수 없으니까 끊임없이 스터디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앞으로 유행을 예측하고 미리미리 시장을 선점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런 노력 덕분에 이곳을 찾는 손님들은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고 있다고요.
여름철이기도 하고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으니까 피부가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시술 좀 받고자 왔습니다.
왼손으로 돌리실게요. 이제 나오셔도 돼요. 네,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할게요. 이제 이렇게가 분석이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여드름하고 붉은기가 조금 있으신 수분 부족한 지성형.
네.
이게 지금 모공 깊이랑 모공 사이즈예요. 미래에 주름이 좀 많이 생길 예정이다.
네.
왜냐하면 수분이 별로 없으니까.
예.
그래서 집중 관리가 좀 필요하신 상태다. 피지가 많이 분비되시고 지성 피부시다 보니까 모공이 많이 늘어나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은 모공 수축할 수 있는 그 모공 케어 진정 관리로 한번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방금 뭐가 번쩍번쩍했죠?
피부에 번개가 튀는 거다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오, 이런 거 얘기하신 건가요?
그런데 이 시술이 피부에 어떤 영향을 주는 건지 궁금해지네요.
우리 피부는 단백질이잖아요. 모공이 벌어져 있는데 콜드 플라즈마를 쏴주면 단백질이 응고하면서 피부가 쪼그라들어요.
아, 네.
드디어 시술 끝! 매끈해진 피부 한번 구경해 보실래요?
일단 피부 톤도 좀 밝아 보이고 좀 정돈도 돼 보이는 것 같아요.
시술을 마쳤으니 얼마나 달라졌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해 봐야겠죠? 잡티와 모공을 한꺼번에 잡았습니다.
제가 오늘 시술 받았는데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좀 관리를 하면 될까요?
이미선 대표의 돈 버는 레시피 둘! 고객들과 끊임없이 교감하라. 시술을 마쳤다고 해서 끝이 아니다.
보시면은 없어 톤 다운이 되셨어요.
진짜 피부 관리는 고객과 소통하며 고민을 나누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붉은기는. 2시 1분에 찍은 게 요거예요. 세안을 잘 해주시는 게 필요한데, 일반적으로 이중 세안 하신다고 하면 미지근한 물 세안하시고 그 다음에 또 찬물 세안을 하시는데, 차가우니까 막 수축 이완을 반복하다 보면 노화가 더 빨리 온다는 이런 이론들이 있어가지고 저희는 그냥 미지근한 세안으로 꼼꼼하게 딥 클렌징 정도 해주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어떤 피부 고민이 있어 오셨나요?
그 이제 트러블도 있고 요즘 너무 여름이어서 자외선 때문에 좀 피부 홍조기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미백이 좀 좋을 것 같아서 받으러 왔어요.
본격적인 피부 관리를 시작하기 전 피부 상태 체크는 기본.
자, 보세요. 모공이 넓으시고 주름도 있으시고 피부 나이는 지금 33세. 정확한가요? <laughs> 아닌가요? 좀 더 나왔어요? <laughs>
아우, 제 마음이 다 아프네요.
요즘에 이제 휴가철이다 보니까 햇빛을 많이 받으시는 분들 중에 조금 어두운 톤에 가까운 피부 톤이다. 그래서 오늘 미백 관리랑 붉은기 이런 거 개선으로 오늘 시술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제부터 피부 맞춤 관리 들어갑니다. 흘러간 시간은 되감기 버튼이 없지만 피부는 노력에 따라 충분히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일반적으로 기능성 제품을 사용할 때는 각질이 95%를 다 흡수해버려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 진피에 들어가는 기능성 성분 자체가 5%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플라즈마를 사용해서 그 기능성 화장품들의 침투를 더 깊이 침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거예요.
과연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먹고 나서 확실히 피부 모공도 좋아진 게 보이고 나이가 <laughs> 줄었더라고요.
한 살이라도 어려지고 싶은 게 바로 여자의 마음이죠.
혹시 시술 후 주의사항이 따로 있을까요?
예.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SPF 50 이상의 선크림을 한 달 이상 사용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지금 미백 관리를 해드렸는데 요즘 햇빛이 너무 쨍쨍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멜라닌이 자극돼서 더 과색소 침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예방하는 차원으로 꼼꼼하게 SPF 50 이상의 선크림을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좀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앞으로 사후관리 질문하셔가지고 저희가 SPF 50 이상의 선크림을 한번 발라봐 드릴게요.
선크림은 얼마나 발라야 효과가 있을까요?
얼굴 전체는 500원 동전 사이즈만큼이에요. 선크림을 발랐는데 타요 이러는 분들은 양을 너무 조금 써서 그러신 거예요. 야외 활동 하실 때는 두세 시간 단위로 계속 덧발라 주셔야 돼요.
더 효과적인 관리를 위해 피부와 기술에 대한 배움을 멈추지 않으며 자신이 쌓아온 노하우를 나누는 것에 보람을 느끼는 이미선 대표.
사진을 찍으면 before after 사진이 이렇게 바로바로 결과를 보여줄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보람 있고, 아, 제 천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기 일에 대한 자부심으로 똘똘 뭉친 이미선 대표. 남다른 기술력으로 사람들의 외모 관리에 날개를 달아주길 기대합니다.
네, 방금 나와서 진단하면서 아무래도 나중에 미래에는 주름이 많이 생길 거예요.
네.
이런 얘기 하셨잖아요. 왜? 피부가 건조하니까.
아, 네.
이거 딱 제 얘기거든요.
아, 그 플라즈마 관리였죠.
예.
네, 플라즈마 관리를 정말 이렇게 창업을 관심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좋은 정보 같지만 우리한테도 정말 이 플라즈마 관리가 필요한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이 남편 때문에 미국을 이제 가끔 오가는 경우가 있는데 미국이 햇빛이 굉장히 강해요.
예.
그래서 여름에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은요, 뭐 기미도 막 올라오고 까맣게 타고 그러는데요. 근데 미국 사람들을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이렇게 선크림을 꼼꼼히 바르질 않잖아요.
예.
그러면서 사실 우리 K 뷰티가 요즘 또 유행이니까 또 저를 만나면 아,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피부가 좋냐고 그러는데 사실 저희들은 이렇게 관리샵에 많이 다니면서 관리도 하고 또 세수도 꼼꼼히 하고 그러는데 그 미국 분들을 보면 우리에 비하면은 선크림도 잘 안 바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세수도 조금 대강대강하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한국 사람들이 관리에는 정말 여왕, 다 왕들이시고 관리한 만큼 그런 것 같아요.
예.
이렇게 40대 관리한 게 50대 나타나고 50대에 관리한 게 60대 나타나고 그러니까 영선 씨도 <laughs> 이제 피부 기본 자체가 너무 좋으시니까.
정말이요?
근데 매일매일 이제 분장을 하잖아요.
<laughs> 세수는 매일 합니다. 예.
예, 세수 매일 하시죠.
<laughs> 예.
샤워도 매일 하시고 운동하는 게 피부에 굉장히 좋은데 운동 플러스 이제 이렇게 좀 관리를 하시고 그러면은 50대에 완전히 더 피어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90대에 피부가 완전히 너무 좋은데 꼿꼿하게 잘 걸어가는 그런 어르신이 될 겁니다.
그렇죠.
네.
걱정되는데요. 너무 매력 있어지는 거 아닌지 걱정이 되는데 왜 그런 얘기는 하잖아요.
네.
뭐 햇빛이 쨍쨍할 때나 아니면 이제 구름 낀 날씨에도 남자들도 선크림 하나는 꼭 발라라.
네.
스킨 뭐 로션 안 발라도 좋으니까 이런 얘기 하는데 근데 여성분들 제가 늘 궁금하게 여기는 게 아니 그 화장할 때 선크림하고 선크림 바른 상태에서 화장을 하는 건지 화장을 한 다음에 선크림을 바르는 건지.
네.
예.
근데 이제 저는 이게 파운데이션 이런 거에 선크림 성분이 들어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거만 바르고 말고 그랬는데 그렇지가 않고 이게 따로따로 다 발라줘야 된다고 그러고요. 이 선크림도요, 또 바르고 흡수된 다음에 2분 있다가 좀 더 발라주고 그러면 좋고요.
예.
그리고 선크림 바르고 흡수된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또 바르고, 그러니까 겹겹이 바르고 관리하면 관리할수록 네.
아이고.
<laughs> 관리의 세상에 진짜 끝이 없습니다.
예.
네.
예쁘게 늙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자, 미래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드린 정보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네, 돈 버는 레시피였고요. 자, 지금 여러분께서는 생방송 어서옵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